자, 다음 시작할게요. 자, 제 2장 위장 보시면은, 위장관 질환의 영양 관리라고 해서 이제 소화기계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13페이지, 14페이지 넘겨보시면은 생리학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생리학 시간에 또 자세히 배우거든요. 그렇지만 또 우리가 이제 식사요법에 들어갈 때 제가 그랬잖아요. 왜, 그니까 이 사람이 아프대. 그래서 아프다고 했었을 때 어떠한 증상을 나타내는지를 보는 거야 증상. 예를 들어서 계속해서 구토 증세가 나타났대, 계속해서 설사를 한대, 계속해서 새벽 시간에 뭐 속쓰림 현상이 나타난대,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이 나타나는 증상이 있었어. 그럼 그 사람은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왜 라는 것을 알아야 될 때, 여기에서 이제 생리학적인 내용을 알아야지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위산이 역류가 돼서 그렇대. 구강에서 저작작용을 못해서 그렇대. 입에서 삼키지를 못했대. 여러 가지. 왜? 그래서 이걸 생리학적인 걸 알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럼 이 사람을 어떻게 치료할 거야? 라고 했었을 때, 치료 방법 중에 식사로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식사요법. 그래서 바로, 그래서 과거에 딱 따로 떼서 생리학 문제 이렇게 내버렸던 것을 우리가 1교시 두 번째 시험 문제 때 영양교육에, 영양판정에, 식사요법에 생리학이 같이 들어가 버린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문제를 줄이면서 과거에는 생리학 문제 20문제, 식품, 식사요법 문제 50문제 문제가 단독으로 따로따로 있었거든. 그걸 합해버린 거지, 그냥. 하지만 여전히 일부 생리학 문제들은 계속해서 따로 내기 때문에 생리학 수업 시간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니까, 수업 시간에 잘 들으시고, 그러면은, 식사법 수업 들을 때 같이 굉장히 많이 연결이 돼요. 또, 생화학 공부를 열심히 해놓으면은, 그게 영양학 시간에 다 연결이 돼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생리학 생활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자, 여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첫 번째 생리학, 13, 14는 생리학적인 내용이에요. 그니까, 깊게 저는 안 들어가고, 나머지 깊은 내용은 생리학 시간에 따로 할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보시면, 소화 기계는, 우리가 시스템, 개를 말할 때는 소화기계는 입에서부터 인두, 그 다음에 식도, 위, 소장. 자, 소장은 세 부위로 나눠져 십이지장, 공장, 회장. 그 다음에 대장. 대장은 맹장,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S상결장, 직장까지를 대장이라고 해요. 마지막 항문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소화기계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소화관도 있고 소화액을 생성 분비해서 바로 소화 작용을 도와주는 타액선, 침샘을 말하는 거예요. 침샘도 있고요. 그다음에 췌장, 간, 담낭 등의 부속 소화 기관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해서 자, 소화 기관의 주요 기능은 1. 당연히 소화 기능을 하는 거고요. 2. 소화액의 분비 기능을 하는 거고요. 3. 소화관의 운동을 하는 거고요. 4. 영양소의 흡수 등의 네 가지 작용을 포함한다라고 했어요. 자, 먼저 어, 뒷페이지 먼저 볼게요. 뒷페이지 먼저 보면 식사 쪽을 먼저 보면은 소화관에서의 소화 작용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은 입에서 아까 타액선이라고 했는데 침샘이 우리 몸의 침샘이 세쌍이 있어요. 세 쌍. 셋쌍. 세 쌍에 해당이 되는 입 안에 침샘이 세 쌍이 있는데 여러분 만져봐봐요. 우리가 마사지 받거나 이럴 때 양쪽이야 대칭. 귀 밑을 만지면 침샘 분비가 이루어져요. 여기를 자극하면 침이 새어나와. 그래서 귀 밑에 있는 샘이다라고 해서 이하샘이라고 해요. 그다음에 왜그 치과에서 입 치과 치료받을 때입 벌리고 있으면 자꾸 혀아래 침이 고이잖아. 석션으로 빼주잖아요. 혀 아래에도 침샘이 있어요. 이걸 설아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다음에 턱을 자극해도 턱 밑에도 또 침샘이 있네. 이걸 아카샘이라고 해요. 그래서 바로 귀 밑에 혀 밑에 턱 밑에 이렇게 해서 이하샘, 설하샘, 아카샘. 그래서 왜 우리 그 뭐라 그지 러볼거리라고 말하는 거 있잖아. 그거 같은 경우에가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부푸는 거잖아요. 거기가 여기 귀 밑에 침샘에 이하샘에 염증이 생긴 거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부풀어지는 것을 볼거리 종류 중에 하나로 들어가게 되는 건데, 그래서 세상에 침샘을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 침 같은 경우에 하루에 1일 대략 1리터 정도에 해당이 되는 대이 하루 기준으로 해서 1리터 정도의 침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침이 충분히 분비가 돼야지 입 냄새도 안 나. 그다음에 소화도 잘 돼. 그래서 입이 말라 버리는 것을 우리가 구강건조증이라고 해요. 그리고 심한 사람들은 입이 마르는 것뿐만 아니라 눈물도 말라, 구강도 말라. 그래갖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기까지는 안 나올 텐데 우리가 쇼그렌증후군이라는 것이 있는데. 원래 눈물 같은 경우에도 이 눈밑을 자극하게 되면 눈물이 나와야 되거든 눈물샘에 눈물이 들어있다가 그래서 우리가 하품을 했었을 때 입을 크게 벌리면은 입이 벌어지면서 눈물샘을 누르는.